다리 우측에 그거 긴다 하나. 기절.
아야!
뒤.
와.
위쪽 뒤.
같은데. 사망했습니다.
충성 충성 7 2번 지스타 못 보고 가서 아쉽지만 우승하세요.
직업이 너무 커.
아, 류재홍의 노예님 1억 원 고맙습니다. 아, 들어가세요. 아, 고맙습니다. 후원 감사드리고요. 훈련소 뭐 금방 가니까 동기들하고 재밌게 놀다가 수료 잘 하시고 자대 가서도 꼭 좋은 모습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. 후원 정말 고맙고요. 아유 씨, 짜씨, 충성, 충성, 충성. 아, 들어가세요.
건너는 것 같은데?
고맙습니다. Thank you.
네.
싸우는데? 우리 쏘는데?
아, 들어가요. 고맙습니다. 후원. 군생활 잘 하시길 바랄게요. 할만합니다. 화이팅! 네, 건강히 갔다 오세요. 몸 조심하게. 아, 이거는 예의를 갖춘 거예요. 모자 쓰고 놀린 거라 생각하시는데 이거는 저 나름대로 예의를 갖췄습니다, 여러분.
람님이 누구예요? 쟤네랑은 의미 없는 교전인 것 같은데. 주변 보죠, 주변.
쟤는 뚝배기 다 없을 것 같아. 다리에도.
군대 이야기로 싸우고 있어. 저도 <clears throat> 15군번인데 1호 군번인데 저는 이제 옛날에 가본 사람이 아니잖아요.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자기가 했던 군생활이 제일 힘든 것 같아요. 물론 옛날에 했던 분이 이제 지금 보면 저것도 군생활이 하시겠지만 저는 지금 가시는 분들은 옛날에 해본 게 아니니까 자기 군생활이 힘든 거니까 뭐 싸울 것도 없고 이제 군대 이야기 그만합시다, 여러분. <clears throat> 군대는 자기가 가는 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. 인정. 어보감 스코링. 딴 이야기 합시다.
어? 맞았나?
저는 동기 생활관 안 했어요. 저는 <clears throat> 군대 생활관이라서. 아우 더워.
아, 계속 중간이네.
제 밑에 하나.
<laughs> 뭐야?
뭐지?
뭐지?
나 시체 먹으러 갔다가 저기에. 얘 왜 또 혼자야, 얘는. 기절인데. 아이, 무서워, 돌아갈래.
그니까 우리 봤을 텐데. 뛴다 뛴다. 실프님 300. 300 나무 뒤. 카구팔 소음기. 뒤에서 쏜다. 애니 방향 언덕. 애니 방향 언덕.
아, 저 언덕이구나.
뒤에 잡으셨어요? 앞에? 실프님?
아, 삐끼긴 한데.
아니요? 능선 뒤로 넘어갔어요.
그 앞에 300도 있는 건 뺐음?
아니야, 에스더 걔 아직 있어.
있어? 오케이.
어.
나무 뒤 여기?
No no no, 왼쪽 능선 아래. 거기 살짝 언덕져 있어. 어.
네.
아, 오케이.
앞에는 잡았어요. 75방향은.
네, 봤어요. 10명밖에 안 남았어.
쟤는 자꾸 까부네.
해안가 쪽?
아, 아깝다. 안 죽네, 저게. 와야 될 건데, 아마.
네, 저기 안 걸치는데. 왼쪽으로 돌아서 올까, 오른쪽으로 돌아서 올까.
걸칠 것 같은데 저기?
걸치나 보다. 어, 걸치네.
어, 또 걸려. 저기, 뭐, 아까 우리 잡았던데. 그, 75.
아, 하긴. 와, 엄청 크다. 15배. 한쪽 머리 한 대. 한 대.
안 됐어.
집 쪽. N 방향.
확인. 하나 갔어. 하나. 나이스.
확킬 낸 거야, 확킬.
어.
능선 아래 멀리. 205 멀리.
저기 두 명 봤어요.
지금 쏘고 있는 건 나무 뒤.
네.
호영진이가 왜 안 보이지? 한.
오른쪽 능선 위까지 크게 돌려야 한다. 파란 데 때려놨고요.
돈다, 저기. 120도로.
하나 한 대. 3투짜리 한 대. 지금 뛰는 거. 아, 숨참기 풀렸어. 너무 힘들어.
한 명 SE 방향 한 명.
하나 머리.
뭐야, 진짜였네. 아이고. 예, 여기 있어요. 제 있는데.
아! <laughs> 잠시만. <laughs>
뭐야 이거.
제 시체 쪽에 하나 있어요.
오케이.
예, 시체.
오케이, 자리 중앙.
뭐야? 와, 죽을 뻔했다.
저 위에 있는 애가 깐 거. 좀 어렵다, 이거. 자리가
산 쪽에 있는 애 제 카구팔이에요. 저 산 쪽에 있는 애 카구팔이야.
원 저희 쪽이에요.
폭이다.
왼쪽 나무. 우측, 실프님.
그래서 나무 라스트.
나무. 105도?
나무?
105, 105, 예.
이 방향?
아, 제 바로 앞에 여기 노란ping 나무.
이 방향, 신부님한테.
네, 그 바로 보이는 나무.
어그로 끈 중.
올라오고 있어요?
나이스!
컷.
나이스!
그지?